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오랜만이죠. 어, 제가 영상을, 다육 영상을 어, 올리지는 않고 있는데요. 가끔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이러한 정보는 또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보이는 거는 유럽미인입니다. 제가 여기에다 분갈이를 해놓고 한 삼 년 정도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잎장을 하나하나 떨어뜨리기도 하고, 그리고 목대에서 또 보시면 저기 안에 보시면 음, 목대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너무 오랫동안 미인 종류들을 분갈이를 안 하고 놔두면 음, 잎장도 하엽이 많이 지는 이유가 물을 주면 흙 속으로 어, 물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랫동안 분갈이를 안 하면은 흙이 굳어요. 아무리 좋은 흙도 어, 뿌리가 꽉 차 있고 흙이 굳게 되고 이러면은 물을 아무리 위에서 줘도 물이 안에까지 자연스럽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육이들이 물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 잎장이 하엽이 많이 지죠. 그리고 하엽이 많이 지다 보면 이렇게 잎장이 앙상하게 조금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농장에 가보면 정말 묵은둥이고 예쁜데 잎장은 몇 개 안 달렸죠. 끝에 몇 개 달려 있고 한데 물은 또 예쁘게 들어요. 묵을수록 물은 예쁘게 들기는 한데 음, 그런 아이들은 물을 제대로 먹지 못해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한번 분갈이를 해주면서 안에 뿌리 상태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이게 한 몸이 아니고 어, 군생일 수도 있어요. 음, 한 몸 군생이 아니고 군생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아니고 어, 제가 합식을 해놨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찔러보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분갈이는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영양 성분도 그렇고 어, 다육이들이 아무래도 생육하는데 문제가 있죠. 물을 제대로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못하기 때문에 잎장이 자꾸 하엽이 지고 마릅니다.
어, 그래도 화분이 이렇게, 음, 만약에 이게 항아리식이었다면 꺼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롱 화분 같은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어, 이렇게 어, 아래쪽이 조금 넓고 중간이 배가 부르지 않고 슬림하게, 음, 그렇게 있고 위에 입구는 조금 넓은 화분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뿌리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요. 뿌리가 많이 고사가 됐다고 봐야죠. 흙도 영양분이 하나도 없어 보이고, 이거는 너무 무겁기 때문에 새 뿌리를 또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목대는 너무 튼실하죠? 완전 목질화가 돼가지고 나무 목대가 됐습니다. 이렇게 오래 묵은 거는, 어, 나무색이라고 해야 되죠. 어, 목대가 다릅니다. 그러나 어린 다육이는 아무리 커도 이 목대가 녹색입니다. 이제 푸르스름한 색깔이 나죠. 그래서 보면, 어, 뿌리도 굉장히, 여기 지금 뿌리가 끊어졌어요. 원뿌리가 끊어졌고, 여기는 보시면 원뿌리였는데, 어, 상처가 다 아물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뿌리는 <laughs> 옆에서 나 있기는 한데 원뿌리가 굉장히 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뽑아서 또 말렸다가 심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어, 저는 그냥 심습니다. 흙만 오염되지 않고 흙만 좋으면은 아무 탈이 없어요. 대신에 심어놓고 한 일주일은, 어, 이 상처난 부위가, 어, 마르도록 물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흙은, 음, 마사나 난석을, 그러니까 마사, 저는 마사를 많이 쓰지는 않는데, 음, 난석하고, 이게 상토는 한 삼십 퍼센트만 하고, 어, 마사나 난석을 한 칠십 퍼센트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저는, 음, 심는데, 이렇게 너무 오래 묵어서 영양분이 없는 다육이들은, 어, 제가 넣는 게 있어요. 이게, 이게 다육식물에 넣는, 어, 거름인데, 이거를 조금씩 섞어서 묵은둥이들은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영양 성분이 필요로 하죠. 그래서 심어놓고, 음, 물 줄 때 칼슘제를 줘도 상관은 없어요. 어, 영양제를 줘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분갈이 흙에다가 또 조금씩은 섞어서, 어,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화분은 특별히 뭐 병균이 왔거나 그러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심는데, 보시면 이렇게 뿌리예요. 이게 잔뿌리, 솜털 뿌리가 이렇게 다 부서졌습니다. 원뿌리도 여기 끊어진 거 보이죠? 이렇게 끊어졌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저는 이 화분을 다시 쓸 거거든요. 밑에 배수층만 놔놓고 흙을 다 긁어냈습니다. 이게 영양분이 없다 보니까 이제 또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목대에다가 자구를 이렇게 냅니다. 그래서 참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엄마는 강하다. 그래서 자손을 이렇게 내기 위해서 후손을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목대에다가 자구를 이렇게 냅니다. 너무 귀여운데요. 귀여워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심어주기는 한데 목대가 있어서 음, 조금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원래 처음에 심었던 대로. 그래서 지금 뿌리가 거의 없어요. 제가 털어냈기 때문에 잔뿌리가 이제 어, 목대 주변에 있기는 합니다. 이제 이게 이제 물을 먹고 어, 하겠죠. 네, 또 새 뿌리도 내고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고요. 음, 거름을 어, 여기 원예에 주는 거름을, 음, 이런 거름을 어, 구하기는 좀 구해다가 쓰기는 좀 그래요. 워낙 어, 소량으로 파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원예용 음, 어, 비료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거름을 직접 어, 소똥, <laughs> 뭐 소똥 그런 부산물, 부산물이 많이 들어갔겠죠. 재료에. 음, 그런 거름을 조금씩 섞어서 저는 쓰고 있는데, 어, 자구가 저기 하나 나온 게 덮이겠네. 포대가 워낙 커서 그런 걸 쓰기는 뭐 하니까 칼슘제를 주면 가장 좋습니다.
칼슘제를 줘서 영양 뿌리를 튼실하게 해주는 게, 예, 모든 작물도 그렇고, 예, 여기는 시골이라 농사 짓는 거 보면 음, 각종 영양제, 비료, 뭐, 어, 이런 거름, 뭐 유박비료 뭐 이런 걸 많이 넣어요. 농사 짓는데도. 그만큼 어, 뿌리를 튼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죠. 저는 이렇게 해서 해주고, 지금 자구가 있어 가지고 자구들이 얼렁얼렁 커서 위로 쭉 나와야 될 텐데, 이렇게 소림마사로 이제 복토만 해주면 끝납니다. 여기 자구가 너무 화분이 그렇게 뭐 크지를 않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 유럽 미인은, 이 미인은 조금 풍성하고 옆으로, 그래서 자구가 목대에서 이렇게 나오면 화분 가장자리로 딱 붙습니다. 조금 난감하긴 한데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새로 했습니다. 뿌리는 짧아도 물을 주게 되면 이제 흙, 흙이 젖잖아요. 그러면 이게 빨아 올릴 거예요. 있는 뿌리들이 빨아 올려서 영양분을, 영양분이 목대로 갈 수 있게 그렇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유럽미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분갈이 하지 않고, 어, 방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무리, 어, 물을 주고 해도, 어, 잎장을 계속 떨어뜨릴 때, 그럴 때는 한번 뽑아서 상태도 보고, 어, 분갈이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분갈이는 그냥 일 년 내내 하기는 하는데 될 수 있으면 봄, 가을에 해주는 게 좋죠. 뿌리 성장하는데 또 빨리 새뿌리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아무래도 추워서 뿌리 성장이 늦습니다. 그래서 자리 잡는데 늦기 때문에 봄, 가을에 될 수 있으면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끝났어요.
자, 이렇게 원래대로 처음에 있던 대로 다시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눕잖아요. 나는 위로 반듯하게 키우고 싶은데 이렇게 묵은둥이들이 지멋대로 이렇게 옆으로 눕습니다. 이럴 때는 돌베개를 하나 해주는 게 좋아요. 저는 아리 산책 가면 이런 돌을 눈에 보이면 주워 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아, 요 정도 어, 요런 돌은 이럴 때 필요하겠다라는 걸 어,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어, 주워 갖고 옵니다. 하나씩. 그래서 이렇게 돌베개를 해주면 이제 위로 꿋꿋하게 쓰죠. 네, 이것도 해주고 싶은데 나중에 이제 자리를 조금 잡아야 되기 때문에 뿌리를 많이 정리하기 하고 이래서 요게 이제 건드리면 위로 뜹니다. 그래서 어, 그대로 뒀다가 나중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었어요. 이쁘죠? 이제 건강하게 자라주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쇼츠에서는 아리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음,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아리가 어, 지내면서 어떻게 지내고 어, 있는지를 또 보여드리고 싶고, 네, 엄청 착하거든요. 아리가 순하고 착해요. 짖지도 않고 어, 엄마 말도 잘 알아듣고 이제 같이 오래 살아서 그렇겠지만, 어, 그래서 주로 산책 가고 뭐 이러면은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쇼츠에 가셔가지고 음, 아리도 강아지를 좋아하신다면 음, 아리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습니다.